안녕하세요. 청담주택 정세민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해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네, 한개동 130세대로 이루어진 오피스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1층에는 상가가 있고요. 주차는 지하 1층, 지상 1층에 100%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7호선 산곡역까지 도보로 10분 안쪽에 위치해 있고요. 네, 정확하게 키로수로는 이제 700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는 굉장히 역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이쪽 지금 청천동 저희 현장 길 건너편에 거의 10,000세대 이상 아파트 지금 단지가 들어오고 있어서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 가격도 2억 후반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분양 가격 또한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호수는 7호, 7호 라인이 7호 호수고요. 네, 타입은 이제 3개의 타입이 있는데 2개는 3룸이고 1개는 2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7호 라인은 이제 실평수가 한 29평 정도 나오는, 그렇게 보시면 평수가 실평수로 확인이 되실 것 같고요. 네, 지금 거실은 이제 계속 오프닝 영상 때문에 계속 이제 보시고 계셔서 아시겠지만, 천장은 우물형 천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대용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에 전열 교환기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닥은 이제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지금 화면 왼쪽 편은 이제 폴리싱 타일로 아트 월이 이렇게 있고요. 오른쪽은 소파월 쪽은 실크 벽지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과 거실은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잘 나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의 디귿자로 되어 있고, 네, 보통은 이제 대리석 상판에는 보면 식탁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내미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쓰기가 좀 불편한 경우가 있어가지고, 저희 현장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조리 대경 식탁이랑 같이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이시는 앞에 냉장고는 네, 옵션이 아니고요. DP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네, 이렇게 양문형의 김치냉장고까지 이렇게 딱 들어가는 사이즈, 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상부장은 약간 베이지색 톤의 네, 그 상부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하부장은 약간의 갈색 톤이 나는 베이지색 색깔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각 싱크볼 있고요. 네, 벽면은 거실 벽면과 동일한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수전 있고, 네, 3구 인덕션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상판은 인조 대리석 상판이고요. 네, 거실 뒤쪽으로 이제 방이 두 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가는 길에 여기 보시면 이제 복도 끝에 쪽에 템파보드로 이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네, 왼쪽 편이 이제 안방입니다. 네, 안방에 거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네, 지금 사이즈는 이제 자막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11자 이상 나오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네, 지금 침대 왼쪽 끝부분으로 이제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게 되면, 네, 충분히 넓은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부부욕실 보실게요. 부욕실 보시면 벽면은 이제 핑크색으로, 네, 이렇게 핑크색으로 마무리 인테리어가 이쁘게 되어 있고요. 샤워기, 거울, 세면대, 네, 그리고 변기, 수납장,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네, 주방이라, 아니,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사이드 선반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렇게 창이 조그맣게 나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 옆으로 이제 작은 방이 하나가 더 있고요. 네, 작은 방 사이즈도 지금 보시면 잘 나오고 있는, 크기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네, 저기 보시면 이제 동그랗게 환기구들이 이렇게 있는데, 요게 이제 전열 교환기, 네, 요게 이제 전열 교환기 환풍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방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파월 뒤쪽으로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다용도실이 있는 방이고요. 요 방이 이제 두 번째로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다음으로 큰 중간방 사이즈고요. 네, 이렇게 10자 이상 나오는 큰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벽면 쪽으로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셔도 되고요. 네, 10자 이상 나오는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다용도실은 이제 보일러 1등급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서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공용 욕실 보실게요. 공용 욕실도 깔끔하게 기본적으로 똑같은 사양이 되어 있고, 나무 무늬 타일로 위쪽, 허리 위쪽으로 나무 무늬 타일로 되어 있고요. 바닥 쪽은 이제 저런 무늬가 들어가 있는 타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기준으로, 젠다이 선반 기준으로 나눠져 있고요. 변기, 세면대, 중간 선반, 그리고 시스템 해바라기 샤워, 아니, 일반 해바라기 샤워기, 사이드 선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울 수납장과 젠다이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실 보시겠습니다. 전실 보시면 이제 보통 슬라이딩 중문을 많이 하는데 약간 고급스럽게 미닫이 문으로 이렇게 앤티크한 느낌이 나는 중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실 보시면 이제 오른쪽 편에는 템파보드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 3단 신발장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까지 안내 도와드렸고요. 네, 제가 아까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청천동 산곡역 초역세권 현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위치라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구독 눌러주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카카오톡, 문자, 전화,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청담주택 정세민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